우리 여러분들에 대한 리딩은 부정적일 수가 있어요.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 그 사람은 당신을 더 이상 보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라는 식으로 카드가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우리 사이에 그 사건이 있은 뒤 내가 떠나듯 도망치듯 당신 곁을 떠나게 되었고 우리가 서로 타인이 되고 남남이 된 덕분에 우리의 거리가 너무 많이 멀어지게 되었다. 그래서 당신에 대해서 가지고 있던 마음을 내가 모두 거두거나 지우거나 없앨 수밖에 없는 상황이 현재 지금 우리의 모습인데 우리 여러분을 지우개로 자신의 마음속에서 이렇게 지워나가고 있는 사람이라는 느낌이 있대요. 그래서 그 사람은 우리 여러분을, 과거가 된 우리 여러분과의 추억을 뭔가 그리워한다라기보다는 현재 자신의 삶에 굉장히 충실하게 살고 있는 모습이 있어요. 이것도 즐겁고 저것도 즐겁고 오늘도 재밌고 이 사람을 만나니까 이렇게 노니까 재밌고 저 사람을 만날 때는 저렇게 놀면서 재밌고 그냥 그렇게 하루하루 즐겁고 재밌고 알차게 잘 살고 있는 사람이라는 느낌이 있어요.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인연이 너무 많이 어긋나 버렸기에 내가 당신을 위해서 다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됐고 그래서 이렇게 뒤틀려진 우리 관계의 회복을 나는 기대할 수가 없으니 당신을 보고 싶어하고 당신 잔상을 붙잡기보다는 오늘 하루 일 초 일 분을 그냥 맛있고 재밌고 즐겁게 보내고 싶습니다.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요. 라는 게 이분의 생각이시래요. 그래서 그 남자분 같은 경우에는 우리 여러분을 나한테 왔다가 지나간 사람, 나한테 왔다가 사라진 인연, 다시는 이어붙일 수 없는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그런 뒤틀린 관계라고 생각하고 오늘도 과거보다는 현재와 미래를 위해 열심히 살고 계신 것처럼 느껴집니다.
딴 생각을 하고 싶어 해요. 내 머리를 골치 아프게 하는 우리 여러분과의 관계보다는요. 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에 대한 리딩은 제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니다. 그 사람은 당신을 그리워하지 않는다. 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 이상하게 그분하고 우리 여러분 사이에 막 다른 사람의 입김, 다른 사람들의 숨결 이런 게 있는 것 같거든요. 이상하게 그 사람과 나 사이에 너, 나 이렇게 뭔가 긴밀하고 밀접한 일 대일의 관계가 아니고요. 두 분 사이에 뭔가 무리의 사람들이 또 이렇게 한 트럭이 껴있어요. 한 트럭이 껴있는데 그 사람들이 두 분 사이를 이간질을 한다라거나 우리 여러분에 대해서 뒷담화를 한다라거나 아니면 그 사람 얘기를 우리 여러분의 귀에 막 험담을 하는 것처럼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막 네 편 내 편 싸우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고요. 이상하게 두 사람이 뭔가 이렇게 편을 가르는 어떤 대표 주자가 돼서 내 주변에도 사람이 있고 네 주변에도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들끼리 사이가 안 좋다 이런 느낌이 있어요. 혹은 아니면 그냥 어떤 한 무리의 사람들이 두 분이서 서로 믿지 못하게끔 서로 좋아하지 못하게끔 만들려고 모의를 펼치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해요. 야, 야, 쟤랑 놀지 마. 쟤 믿지 마. 쟤 너 그거 들었어? 쟤가 너 없는 자리에서 네 얘기했대 이러면서 막 이런 험담을 한다라거나 아니면 근거 없는 소문을 두 사람 사이에서 퍼뜨리는 한다스의 무리가 있는 것처럼 느껴져요. 그래서 두 분이서 서로 지금 믿기가 되게 힘드신 상황이래요. 뭔가 이렇게 뒷담, 이간질, 쓸데없는 관심, 가십이 두 사람 사이에서 이렇게 바람이 불고 있기 때문에 두 분이 솔직하고 순수한 대화를 하는 건 불가능한데 서로에 대해서 뭔가 안 좋은 이미지를 가질 수 있는 그런 소리는 굉장히 많이 들리는 느낌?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뭔가 우리 여러분을 더 이상 믿지 않기로 결정한 것처럼 느껴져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의 이야기보다는 뭔가 내 주변에서 하는 우리 여러분에 대한 안 좋은 이야기를 믿는 사람이고 우리 여러분을 믿는다라기보다는 우리 여러분 말고 우리 여러분에 대해서 안 좋은 이야기를 하는 그 사람들을 좀 더 믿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마음이 우리 여러분이 아니고 다른 사람들에게 쏠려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을 보고 싶어하는 상태가 아니고 우리 여러분을 그리는 그 마음을 스탑해야겠다라고 결정을 한 사람이래요.
그래서 나는 이제 더 이상 너를 좋아하지 않을게. 내 마음을 멈추고 모든 걸 정지시킬게. 그리고 우리 여러분을 향해서 갔던 그 걸음을 발길을 돌려서 뒤쪽으로 걸어가기로 작정한 사람인 것처럼 느껴져서요. 두 분의 관계는 뭔가 좋은 쪽으로 진전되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원점으로 돌아가거나 아무 사이가 아닌 관계가 되거나 이렇게 좋지 않은 방향으로 돌아갈 가능성이 높은 것처럼 느껴져요. 그래서 이게 막 사랑에 직진을 했다가 관심에 직진을 했다가 무관심의 유턴을 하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직진을 하는 와중에 어떤 불길한 뒷담화에 빨간불이 반짝반짝하고 신호등처럼 켜져서 어, 멈춰야겠다 라고 생각하고 우리 여러분을 향해서 다가가면 안 돼야겠다 라는 식으로 느끼고 그 붉은 뒷담화의 신호를 자기가 믿어버리고 우리 여러분에 대해서 좋지 않게 생각하고 있고 그래서 뭔가 모든 것을 다 멈추기로 결정한 사람인 것 같아요. 내가 스스로 뭔가를 파헤쳐서 우리 여러분에 대해서 판단하고 결정하는 것보다는 그냥 주변 사람들의 소문과 주변 사람들이 우리 여러분에 대해서 하는 이야기를 믿기로 결정한 사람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더 이상 너한테 관심 안 가질래. 나 그 사람들 얘기 그냥 믿고 괜히 너한테 이렇게 믿음을 걸었다가 너한테 상처받기 싫으니까 그냥 그 사람들 얘기 들을래 라는 식으로 생각을 마친 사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한테 마음이 오히려 떠난 사람이다. 안 좋아하기로 작정한 사람이다. 당신 편 안 들어주기로 작정한 사람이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도요, 이 사람을 그냥 그렇게 마냥 좋게 생각하신다라거나 믿지 않으시는 편이 좋대요. 왜냐하면 이 사람은 우리 여러분의 편이 아니기 때문에, 나는 그렇게 하지 않으려고 결심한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의 뭔가 좀 이렇게 위험 요소라는 식으로 판단을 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얘네말 무시하고 우리 여러분 편 들었다가 내가 뒤통수 당하거나 배신당하면 어떡해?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뭔가 우리 여러분한테서 안전해지려고 우리 여러분을 떠나기로 결심하신 사람인 것 같습니다. 내 주변에 너에 대한 소문이 들리는데 그게 모두 좋지가 않아. 그러니 너한테 마음을 연다라기보다는 마음을 닫을 거고 네 생각을 한다라기보다는 네 생각을 그만해야 되는 게 맞지. 그러면서 이분은 그냥 남이 돼서 우리 여러분한테 스쳐 지나갈 사람이시래요. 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에 대한 리딩은 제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누군가를 만나고 있어요. 이 사람이 구여친을 다시 만나던 아니면 뭔가 새로운 여자를 만나던 어쨌든 우리 여러분 말고 다른 여자가 되게 당당하게 이 부분 옆을 지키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그 만나고 있는 여자분하고 올겨울에 스키장을 갈지 아니면은 일본 놀러 갈지 막 그런 거 고민하는 것 같아요. 자기야, 우리 여행 어디 갈까? 막 이러면서 우리 일본 온천 여행 갈까? 아니면은 그냥 뭐 어디 부산 놀러 갈까? 막 이런 거 자기들끼리 어디서 놀고 먹고 막 그런 거 할지 결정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뭔가 그 여자분이 굉장히 당당하게 뭔가 이분의 공식적인 연인 행세를 하면서 이분을 전두지휘하면서 그렇게 둘이 되게 쌍쌍바처럼 잘 놀고 있네 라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이 남자분 같은 경우에는 혹시나 만약에 우리 여러분이 이 사람한테 뭔가 이렇게 찔러보는 연락이라도 하죠. 그러면은 그거를 되게 이렇게 쌩깐다라거나 아니면은 답장을 무슨 뭐 일주일 만에 단답형으로 한다라거나 그런 식으로 우리 여러분을 되게 무안하게 만들 수 있는 사람이래요. 나한테 오려는 여자도 대놓고 나를 유혹하고 대놓고 나를 찔러보고 대놓고 나를 꼬시려는 여자도 나는 지금 다 쳐내야 된다. 왜냐면은 내 옆에는 뭔가 새로운 여자? 아니면은 뭔가 전 여친과의 재회? 그렇게 뭔가 어쨌든 여자하고 진한 만남을 애정을 하고 있으신 상태거든요. 그래서 그 여자하고 즐거운 데이트를 하느라 너무 바쁘다. 우리는 꿍짝이 너무 잘 맞아. 그렇지? 서로에 대한 막 이런 사랑의 미러 같은 것을 속삭이면서 다른 여성을 쳐내려는 이 남자분의 움직임이 있어요. 그리고 이 남자하고 만나고 있는 여자분은 넌 내 거야 라는 식으로 확실하게 이 남자분한테 사인을 주신 상태고요. 그래서 둘이 지금 잘 지내고 자기들끼리 알콩달콩 신이 나가지고 이렇게 꼬순내를 풍기느라 바빠서 이 남자는 우리 여러분을 보고 싶어 하지 않는다. 지금 옆에 있는 여자친구 케이크 떠먹여주느라 힘들고 바쁘다. 그 여자한테 맛있는 거 사주느라고 돈 벌어야 되고 퇴근한 다음에 끝나고 그 여자하고 놀러 다니느라 힘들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을 전혀 뭔가 생각을 하지 않는다는 느낌이 있어요. 내 머릿속에 다른 여자 같은 건 필요 없고 내 옆에 있는 여자면 나는 충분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이래요. 얘 말고는 난 다른 여성의 존재는 필요하지 않아. 누가 나를 유혹해도 나는 그 유혹을 모두 쳐버릴 거야. 라는 식으로 이렇게 살아가고 계시는 분이래요. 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에 대한 리딩은 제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뭔가 사람이 되게 좀 뻔뻔하다. 근데 바람기가 있네? 라는 이런 느낌이 있어요. 이 남자분 같은 경우에는 우리 여러분이 그렇게 실은 절실하지 않고 우리 여러분에 대해서 실은 그렇게 막 순수한 마음이 아닌데, 아, 나 너 보고 싶지. 나 너 보고 싶어서 다른 여자 못 만났지. 막 이런 이야기? 막 거짓말? 이런 거 할 수 있는 사람이래요. 근데 희한하게 이 사람 주변에 우리 여러분 말고 막 물고기? 어장 속의 물고기? 이런 것처럼 좀 다른 여성도 몇 명 있는 것 같거든요. 특히 뭔가 여사친, 아는 여동생, 아는 누나, 같이 일하는 여자 동기, 막 이런 사람들한테 이 남자분이 이렇게 남자유처럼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면서 누나 보고 싶었어요. 혹은 나 이상하게 어제 퇴근하고 끝났는데 네 생각나더라? 막 이러면서 동기한테 이런 여짓을 한다라거나 그런 말 얼마든지 뻔뻔하게 거짓말 잘할 수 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뭔가 이렇게 그냥 여자한테 달콤한 거짓말을 하려고 준비가 돼 있는 사람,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연중 무휴 막 이렇게 대기를 타고 있는 사람이란 느낌이 있거든요. 누구 하나 낚고 건질라고? 뭔가 이렇게 사람이 건들건들하면서 바람기가 있고 거짓말도 잘하는 사람이다. 이 사람 말 믿지 마시오. 라는 식으로 카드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근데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뻔뻔하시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을 만나면 실제로 나 너 보고 싶었어. 나 네 생각나더라. 너가 그리웠어. 이런 얘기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사람이래요. 왜냐면 그게 자기한테 어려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나한테 결국 오래 갈 수 있는 인연은 아니지만 잠깐 동안은 만날 수도 있는 사람이겠다라는 느낌이 있어요. 왜냐면 거짓말이라는 건 어차피 언젠가는 들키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한테 했던 어떤 애교 섞인 달콤한 거짓말이 통하더라도 오래는 못 갈 그런 사람이래요. 혹은 이 사람은 이미 뭔가 여친이라거나 교제를 하고 있는 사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여러분한테 거짓말로 이렇게 만나려고 하는 사람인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 주변에는 여자가 우리 여러분 말고 이 남자 머릿속에 염두를 해두고 있는 여자가 한 두세 명은 더 있어요. 그래서 이 남자 머릿속에 멘트를 쳐야 될 작업 대상 같은 경우에는 우리 여러분을 포함해서 한 세 명 이상인 것처럼 느껴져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하게 언젠가는 이 남자가 들킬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이고 나쁜 사람이라는 걸 들킬 수밖에 없어서 나한테 떨어져 나가야 할 거짓말쟁이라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되게 뻔뻔하고 아무렇지 않게 사람의 마음을 잡으려고 하는 그런 말을 많이 쓰실 것 같아요. 너만한 사람 없더라. 어제 우동 먹으니까 뭔가 네 생각 나더라. 막 이런 식으로.
연예인 누구누구하고 너하고 닮은 것 같은데 어제 티비 트니까 걔가 나왔더라. 막 이런 느낌? 너 내 첫사랑하고 닮았어. 막 이런 말 있죠. 막 기분 좋게 하고 어, 얘가 나 좋아하네? 라는 식으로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작업 멘트들. 그런 거 너무너무 잘하는 사람이래요. 근데 뭔가 이렇게 백 퍼센트 치밀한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또 금방 들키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해요. 어찌됐든 이 사람은 바람둥이의 기질이 있는 구라쟁이다 라는 느낌으로 카드 리딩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지금부터 펼쳐질 리딩 같은 경우에는 내용이 상당히 좀 부정적일 수가 있어요. 이게 한 명은 되게 매몰찬 느낌이고 뭔가 이게 남자 쪽에서 매몰차다라는 느낌이 있거든요. 무지하게 냉정하고 차갑고 뒤도 안 돌아보는 사람이라는 느낌이 있고, 우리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이 사람 때문에 너 왜 나를 모른 채 해? 너 왜 그렇게 바빠? 너 왜 나를 봐주지 않아? 이러면서 뭔가 이렇게 매달리고 있는 느낌이 있어요. 나는 너가 나한테 그렇게 나쁘고 차갑고 못되게 대해도 너를 이해할 수 있어. 너는 원래 그렇게 나쁜 사람이 아닌데 내가 그런 행동을 해서, 혹은 네가 주변에 그런 일이 생겨서 네가 너무 바쁘고 예민해져서 나한테 그렇게 나쁘게 구는 거잖아. 그러니까 너는 원래 못된 사람이 아니니까 나는 지금 네가 나에게 나쁘게 굴어도 난 널 이해할 수 있다. 하는 게 이게 우리 여러분의 마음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너를 미워하지 않고 내가 슬퍼하기로 결정을 했고, 너를 포기하고 놓는다라기보다는 그냥 내가 힘든 게 내 마음이 좀 더 편해. 왜냐면 나는 너를 많이 좋아하기 때문이야. 라는 느낌이 있어서 이게 절대로 마음을 보여주지 않으려는 사람과 그 차가운 모습마저 이렇게 품으려고 하시는 우리 여러분의 모습이 있어요. 그래서 이 리딩 같은 경우에는 그 사람은, 그 남자는 당신을 보고 싶어 하지 않고 자신의 얼굴을 우리 여러분에게 보여줄 생각이 없고 마음을 열 생각도 없지만, 우리 여러분이 그 사람 때문에 너무 많은 마음고생을 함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을 끝까지 안고 가려고 하시는군요 라는 식으로 리딩이 나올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뭔가 너무 슬픈데. 그래서 뭔가 이 관계에 대해서 우리 여러분에게 필요한 조언 카드를 한 장 뽑아볼게요. 나는 너를 다 이해할 수 있고 너의 그런 모습마저 모두 품고 싶다. 네가 나를 아무리 아프게 하고 네가 나를 아무리 무시하고 아무 사이도 아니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해도 나는 그래도 그냥 다 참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마음을 너무 무리하게 쓰신다 이런 느낌이 좀 있어요.
남자분은 우리 여러분한테 뭔가 이렇게 마음이 확 하고 돌아서 버린 사람인 것 같거든요. 그리고 자기가 지금 화가 나서 우리 여러분하고 대화를 하고 싶지가 않대요. 나는 안 보고 싶어 라는 식으로 카드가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에게 필요한 조언 카드는 이게 뭔가 너무 우리 여러분이 외로워질 수밖에 없는 관계일 수가 있고요. 그 남자분이 우리 여러분에게 그냥 안 돌아갈 것 같은 사람이란 느낌이 있어요. 우리 여러분의 어떤 고집, 애정, 욕심 그런 것들이 관계를 끌어가게 돼도 남자분은 마음을 비춰줄 생각이 없는 것처럼 느껴져요. 너한테 얼굴 보여주는 것도 나는 싫다. 뭔가 이런 느낌이 있어요. 두 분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이 남자분이 나는 너한테 완전히 마음을 닫았어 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어서 이 관계를 우리 여러분만의 어떤 일방적인 생각으로 이렇게 끌고 가신다면 그게 결국 내가 나를 외롭게 만드는 길이 될 수 있고, 그리고 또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말리고 싶어하는 연애를 내가 하고 있구나 라는 식으로 깨달으실 수밖에 없는 것처럼 느껴져요. 뭔가 이렇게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 여러분의 사랑 방식을 보면은 그것을 가리키면서 너가 제발 멈췄으면 좋겠어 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실 수밖에 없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 남자분 때문에 우리 여러분한테서 뭔가 좋지 않은 소문 이런 게 돌 수도 있는 것처럼 느껴져요. 그래서 그 소문이 우리 여러분과 이 남자분의 사이를 막고 있고, 그리고 이 남자분의 차가운 마음이 두 분의 관계를 뭔가 이렇게 끝내고 있어서 이것은 이 관계는 우리 여러분이 혼자서 남는 엔딩이 될 것 같다 라는 느낌으로 카드가 쓸쓸하게 나와주었습니다. 뭔가 멈춰야 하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이렇게 불길한 징조 같은 게 구석구석 엿보이는 관계라는 느낌이 있어요. 너무 차갑디 차가운 그 사람의 마음과 그 사람과 나 사이에 있는 어떤 허공에 떠도는 좋지 않은 나를 이렇게 손가락질하는 그런 소문과 나를 말리고 싶어하는 주변의 사람들과 뭔가 모든 게 다 끝나버린 이런 상황. 그래서 약간 축축한 기분 나쁜 안개만 가득 끼고 실체가 없는 그런 허허벌판 같은 관계다라는 느낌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에 대한 리딩은 제가 여기까지 할게요.